양잡 안 들어가고 2타 상단인가요? 자, 잘 피했어요. 벽까지 안 가고 벽 근처에서 심리전! 한 번 더 갈 수도 있어요. 도토링은. 아, 어찌 못 다가가요, 킹역잡 선수가. 내밀다가 오히려 카운터 나고 이거 벽까지 가면 끝날 수 있거든요. 콤보 실수 안 하도 실수했어요. 근데 하단이 묵직합니다. 어! 자, 레드 신래검 완벽한 타이밍이었어요. 아, 이거는 앵글 뒤틀립니다. 자, 중단. 아, 여기서 하단 쓰다가 플라잉 휠 들어가면서 자, 레드 신래검 쓸 수밖에 없어요, 이런 상황에. 자, 근데 이거 상황 너무 안 좋아요. 에, 아, 이거 농락이에요. 그러니까 저 자세를 잡으면 보통 급해서 때리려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카운터가 역으로 나는 건데 도토링 선수는 안 들어가면 그거 내가 데미지 안 입잖아. 근데 뭐하러 들어가? 일부러 레이지 켰어요 지금. 아, 끝납니다. 자, 이후에 심리전 횡신 돌면서 기상하단이나 기상중단 피하려고 기다리는 모습의 샤인인데 여기서 숄더 들어갑니다. 자, 심리 걸어야 돼요. 뒤자세 심리 그냥 걸어야 됩니다. 무조건. 아, 짬바. 자, 왼잡 깔아두고 찍기 다시 한번. 측면이었기 때문에 잡기로 들어갑니다. 왜냐면 방금 스크류 하면은 측면이어서 콤보가 안 들어갈 뻔했거든요. 막장 심리 걸고 싶긴 한데 양잡 못 풀었어요. 자, 양잡 헛쳤으니까 원투로 딜캐해준 샤인이고 3타까지 안 씁니다. 슬라이딩. 자, 양잡 들어가면 끝나요. 아, 카운터! 아, 캔슬해서. 자, 중단 하단 여기서 제너럴 하이킥 카운터! 역시 라이벌이에요. 예, 몰라요. 아직 몰라요. 바닥 데미지인가요? 아, 이거는 벽이 한번 튕겨져 나가면서 바닥 데미지가 안 들어갔어요. 제너럴 선수 운이 없습니다. 원잽으로 끊어주면. 자, 체력 비슷. 풀 차징. 이제 상단 쓸 수도 있는데 상단 끝까지 안 쓰네요. 제너럴 선수는 상단이라고 예측했어요. 방금은. 레드 있고. 아, 이거 끝나요. 레아 들어가면 벽이 살렸어요. 도토링. 도토링 선수가 다른 심리전을 걸다 보니까 이거 달려가서 피했어요. 이런 상황이 나오나요? <laughs> 방금은 맞는 상황이었어요. 달리지 않았다면. 예, 달려서 피했어요. 와, 이게 바로 런이죠, 런. 예, 저게 바로 빤스런. 와, 이거 올리고 빨래 털기로 마무리해주면서 후상황 보는 모습의 제너럴 체력 비슷합니다. 레이지에요. 레드 있어요. 와, 근데 여기서 찍기가 왜 나오나요? 그러니까 걸어가지고 잡기를 쓰는 척 하면서 중단 걸고 이거 마무리돼요. 한 대만 때리면 되거든요. 왜 건나요? 왜 건나요? 여유 부릴 땐가요, 도토링? 이러면 한 방 노릴 수 있어요, 카나 선수는. 아, 기다리면서 써준 모습. 자, 이거는 상황 좋아요.
콤보 이후에 레드까지 있고요. 레드 안 들어갔어요. DK 있고요. 자, 한방 싸움. 와, EX 승룡 안 들어갔어요. 와, 이따가 들어가지 않았고요. 잡기 앉았다 일어나기로 잘 파해줬는데 결국 잡혔어요. 자이언트 벽 데미지 아픕니다. 여기서 잡기 또 나올 수 있어요. 아, 말씀드린 순간 잡기 나오고 낙법우측 죽어요. 도토링 선수가 우승을 거머쥡니다.